작년에 된 사람들이 11월 20일 날 "나 됐어." 그렇게 해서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프레임에다가 자기 사진 넣고 했더라고. 근데 11월 20 일이면 이제 뭐 날짜가 정확하게 똑같은 날이 될지 올해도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11월 20일 날 announce를 하려면 지금 벌써 다 알았어야 돼. 그러니까 나는 안 됐다고 봐야지. 내가 그냥 다른 사람들이 다 됐다고 그랬을 때 그 전날까지 나는 되길 기다리고 있는 <laughs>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계산을 해 보니까 아, 이미 나는 올해 세포라 스쿼드가 안 됐다고 봐야지. 그러고 작년에 됐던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세포라랑 계약서를 써야 된대요. 그래서 계약서를 주고받고 하는 날짜가 있기 때문에 본인들은 그전에 안 돼. 11월 20일 날 딱 알아 가지고 그게 한 게 아니라 계약서를 쓰고 그게 인제 완벽하게 딱 돼야지 그다음에 파이널로 announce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내가 너무 나를 과대평가했거나 아니면 이걸 너무 과신한 것 같은 게, 몰라, 올해는 몇 명이 apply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작년에는 16,000 <laughs> applicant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50 명이 된 거거든. 16,000 중에서 50 명이 안에 들 수 있을 거라고 내가 왜 생각을 했을까? 그치? 잠깐만. 그러면은 이게 50명 나누기 15,000명 곱하기 100. 0.3%. 1%도 <laughs> 안 돼. 1% 0.5%도 안 되는 그 확률로 20명 중에 1명 정도씩 되는 거네. 맞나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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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200명. 200명, 200명 중에, 그러니까 300명 중에 1명 되는 거구나. 한 300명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접는 거예요. <laughs> 세포라 스쿼드가 내가 2025년에 apply해서 2026년에 하고 싶다. 그리고 apply 했는데 그거는 이제 안 된 걸로 일단 결론을 내려도 무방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나의 그 사고 방식으로 하면은 나는 이제 그 다음 스텝을 가야지. 예, 크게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그래, 내가 이거를 했으면 좋았을 일들이 더 많았겠지만 기회가 많이 오니까. 그러면 나는 올해 안 됐다고 내년에 또 해서 이거를 계속 이걸 하겠다고 목 베고 있을 사람이 아니야. 그래서 이거를 하지 말, 그러니까 내년에 뭐 apply는 할 수 있겠지만 인제 나의 이게 목표가 목표 수정. 이게 나의 그 어떤 골이었는데 올해 생겼던 골이었어요. 그게 올해. 올해 중간에 갑자기 생겼던 골이었는데 인제 이 목표는 접기로. 접고.